안녕하세요. 국수잔치 41회 A형 1번 문항 해설 강의입니다. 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재요. SN 이렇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요거 잘 보셔야죠. SN. 자, 그래놓고 여기 AN이 들어가 있죠. 자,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것을 보시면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복잡하게 되어 있죠. 좀 특징을 보자면 처음에 플러스로 시작했다가 마이너스 연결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뿔마로 이렇게 이어져요. 자, 우리가 그런 합들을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합들을. 자, 그래서 그 구한 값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P 더하기 Q를 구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것은 바로 요 SN 그리고 그 SN을 가지고 만든 점화식, 이런 두 가지 사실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이제 대충 감이 오신 분들은 있겠지만 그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지금 뭘 할 거냐면요. 방금 했던 그 SN 있죠? 그 SN을 가지고 뭘 찾을 거냐면 SN 요거였죠? 이거를 통해서 저는 여기서 AN을 찾아낼 거예요. 그래서 그 AN을 찾아내서 그 AN이 과연 어떤 수열인지를 확인한 다음에 밑에 있는 요 합을 계산하려고 하는 거죠. 자, SN에서 AN 찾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 알고 계시죠? 그쵸? SN-1을 생각을 해보는 거죠. SN-1은 4의 AN- n 대신 n-1 넣은 거예요. 별다른 거 아니죠? 자, 이렇게 쓴과 동시에 우리가 동시에 얘기하는 게 뭐예요? 바로 n이 2부터다라는 거죠. 2부터다. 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뭐 이 문제에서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중을 위해서라도 혹시나 어려운 문제에서 사용될 가능성이 매우 큰 요소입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SN에서 SN-1을 뺄 겁니다. SN에서 SN-1을 빼서 우리는 AN을 찾아 나갈 거고요. 그 AN이라는 게, 자, 우변의 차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AN에 플러스 AN-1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요거를 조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요만큼입니다. 요만큼. 자, 보시면 2배의 AN의 값이 AN-1이다 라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봤죠? 좀 더 알기 쉬운 형태로 바꿔볼까요? 바로 요게요. 요렇게 다시 쓰일 수 있어요. 자, 색깔 좀 바꿔서 중요하니까 AN은 2분의 1에 AN-1이다. 무슨 뜻? 바로 AN은 등비수열이다 라는 뜻이죠.
왜요? 자, n-1, n번째 항의 전항이죠. 그것에 2분의 1배를 하면 바로 다음 항이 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등비수열이다. 자, 그러면 an이라고 하는 것을 자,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an을 가지고 일반항 만들어 보죠. 자, an은 초항 a1에요. 공비 2분의 1에 n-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초항은 어떻게 구할까요? 요 초항은, 그렇죠. 요 초항은 우리가 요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S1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S1. 자, 그 S1이 바로 4의 A1이 될 거고요. 사실상 이 S1이 A1이죠. 그렇죠? A1이죠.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A1이 2가 나오게 되죠. 일반항 AN 완성이 됐어요. 바로 요 사실에 의거해서 얘기가 끝이 나는 거죠. 자, 이제 AN을 완성해 볼까요? AN은 2배의 아까 A1 2였죠? 2분의 1에 n-1이 되는 겁니다. 자, 됐죠? 요까지면 이해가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다음 보도록 하죠. 우리 이제 합을 구하러 떠나볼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요. A1 다음에 빼기 A2, A3, A4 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점점 쭉 가서 마이너스 A10까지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이 계산법을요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볼게요. 초항이 2였고요. 공비가 2분의 1. 그러면 A2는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죠. 그렇죠? 더하기 세 번째는요. 부호는 그냥 연산기호 그대로 따라갈 거예요. 2 곱하기 2분의 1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또 2 곱하기 2분의 1의 전체의 3승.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갈 거고 제일 마지막에 2 곱하기 2분의 1의 전체의 구승. 아까 일반에 그대로 대입한 겁니다. 그대로 대입한 거예요. 자, 그래서 계산을 보시면 마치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보세요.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초항이 2인 등비수열의 합으로 보여요. 얘가 초항으로 보이죠? 아, 그러면 식은 이렇게 바뀌겠네요. 자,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 초항 곱하기 1 마이너스 공비 마이너스 2분의 1에 더해지는 항의 개수가 몇 개인가요? 바로 10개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나누기 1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 간단하게 정리해 보시면 뭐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3분의 4에 1 마이너스 2의 10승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뭐 PQ는 자연스럽게 확인이 될 겁니다. P는 3, Q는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 더하기 Q가 7이 되는 겁니다. 자, 문제 정리가 되시나요? AN의 일반항을 구하는 데 있어서 SN에서 AN 찾는 방법을 이용했었죠. 그렇게 해서 등비수열 찾아냈고 구하고자 하는 합을 보니 새로운 등비수열의 합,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초항이 2인 등비수열의 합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SN에서 AN을 찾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문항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